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찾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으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이 땅에 믿음의 씨앗을 심는 가장 귀한 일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손길 위에 그리고 듣는 모든 영혼 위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성경이 예언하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 장이 될지도 모르는 한 사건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이 세상의 근간을 뒤흔들 거대한 사건 하나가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날은 경고 사이렌이나 뉴스 속보와 함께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눈 깜빡할 사이 찰나의 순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후 이 땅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바로 교회의 휴거입니다. 휴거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 초자연적으로 그리고 순식간에 들려 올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휴거는 반드시 일어날 사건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개념을 비웃습니다. 그들은 휴거를 조롱하거나 그 의미를 축소하거나 혹은 완전히 무시해버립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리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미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휴거에 대해 이토록 무관심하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가 바로 그 성취 직전에 마지막 시간에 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다가올 이 사건에 대해 결코 침묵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상징이나 비유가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의 약속입니다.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신부인 교회를 데리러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휴거라는 단어가 여러분이 가진 성경 번역본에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개념은 수정처럼 맑고 명확합니다. 성경 원문에서 끌어올려라는 구절은 헬라어로 하르파조인데 이는 갑자기 강하게 잡아채 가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 단어가 라틴어 라프로를 거쳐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랩처, 즉 휴거라는 용어가 되었습니다. 성경이 묘사하는 이 사건은 거듭난 모든 신자들이 한순간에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갑작스러운 실종 사건입니다. 그 순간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보십시오. 조종사 없는 비행기, 운전자 없는 자동차, 침대에서 사라진 아이들. 온 세상은 순식간에 혼돈에 휩싸일 것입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혼란과 공포 속에서 필사적으로 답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들림받은 자들에게 그 순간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마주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 그 얘기는 전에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더욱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마지막 나팔이 울릴 그 순간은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의 징조들을 보십시오. 전쟁과 전쟁의 소문, 곳곳에서 일어나는 지진과 기근, 불법이 성행하고 전 세계적으로 영적 쇠퇴가 만연하는 현상. 이 모든 것은 마태복음 스물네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메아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은 잠잘 때가 아닙니다. 안일하게 살아갈 때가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깨어 정신을 차리고 늘 주시해야 할 때입니다. 휴거는 이론이나 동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약속된 사건이며 머지않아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날은 언제일까요? 휴거의 실제에 대해 묵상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직접 선포하신 한 가지 중대한 진리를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바로 그 정확한 순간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것은 종말에 관한 성경의 모든 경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지난 수세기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휴거의 정확한 날짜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들은 책을 쓰고 방송에 출연하며 수천 명의 추종자들에게 자신들이 그 비밀을 풀었다고 확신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외 없이 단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으며 모두 틀린 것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 절대적으로 분명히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조차도 모릅니다. 오직 아버지만이 그 정확한 시기를 아십니다. 날짜를 지정했던 사람들은 교회의 신뢰성에 큰 해를 끼쳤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성경 예언에 대해 냉소적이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갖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도 특정 날짜를 지목하며 사람들을 미혹했던 안타까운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하나의 예언이 실패할 때마다 그 뒤에는 혼란과 실망, 그리고 믿음의 상처만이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분은 이미 우리에게 힌트를 주셨습니다. 휴거는 밤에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이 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도둑은 자신이 언제 올지 미리 전화하거나 알리지 않습니다. 그는 갑작스럽고 예기치 않게 찾아옵니다. 휴거가 바로 그와 같을 것입니다. 세상은 평소와 다름없이 돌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은 일하고, 먹고, 마시고, 축하하며 일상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다 갑자기 모든 것이 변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노아의 때를 예로 들어 이 진리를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삼십팔 절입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삶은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사람들은 심판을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왔고 신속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휴거가 일어날 때 많은 사람들이 무방비 상태에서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항상 준비된 상태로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매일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정확한 시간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모든 순간에 준비되어 있기만 하면 됩니다. 비밀스러운 지식이나 신성한 시간표를 가졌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경계하십시오. 누군가 당신에게 날짜를 제시한다면 그 자리를 떠나십시오. 오직 아버지만이 아시는 것을 안다고 주장하는 순간 그들은 이미 성경의 경계를 벗어난 것입니다. 휴거의 핵심은 날짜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일단 일어나면 두 번째 기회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은 갑작스럽고 돌이킬 수 없으며 최종적일 것입니다. 휴거의 날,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날은 다른 어느 날과 똑같이 시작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잠에서 깨어 출근 준비를 하고 약속 장소로 달려가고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주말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학생들은 교실에 앉아 있고 부모들은 도시락을 싸고 있을 것입니다. 회의가 열리고 결혼식과 휴가, 장보기와 생일 파티가 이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평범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다 갑자기 모든 것이 변합니다. 아무런 예고 없이 하늘이 열리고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 소리는 모든 사람이 듣는 소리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만이 듣는 소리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수백만, 어쩌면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열다섯 장 오십이 절에서 바울이 기록한 바와 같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그 후에 닥쳐올 혼돈을 상상해 보십시오. 조종사가 사라진 비행기들이 하늘에서 추락하고 운전자 없는 차들이 도로 위에서 충돌하며 텅 빈 열차는 선로 위에 멈춰 설 것입니다. 의사와 간호사가 사라진 병원은 아비규환이 되고 아이들이 침대와 놀이터에서 증발하며 교회는 그곳에 모였던 성도들의 영적 상태에 따라 절반이 차 있거나 혹은 절반만 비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극심한 공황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뉴스 방송은 답을 찾기 위해 분주해지고 인터넷은 온갖 추측과 이론으로 들끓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외계인의 소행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다른 이들은 집단 최면, 전 지구적인 시스템 오류, 혹은 미스터리한 자연 현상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그러나 남겨진 자들에게 진실은 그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훨씬 더 끔찍한 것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열일곱 장에서 이 순간을 이렇게 묘사하셨습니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남자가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리라. 이것은 갑작스러운 분리, 진정으로 그분께 속한 자들을 위한 신성한 구출 작전입니다. 휴거는 단순히 극적인 사건이 아니라 거룩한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가득 찬 반역적인 세상에 당신의 진노를 쏟으시기 전에 당신의 백성을 먼저 안전하게 옮기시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가 방주 안에서 홍수 위로 들어 올려졌고 롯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기 전에 소돔에서 구출되었던 것처럼 교회 역시 대환난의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이 땅에서 들려 올려질 것입니다. 이 순간은 믿는 자들에게는 가장 큰 기쁨의 순간이 되겠지만 남겨진 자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슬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를 잃은 사람들은 답을 찾아 헤맬 것입니다. 많은 이들은 자신이 무시했던 설교 말씀, 흘려들었던 경고, 그리고 거절했던 회개의 초대를 떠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뼈아픈 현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신은 준비되지 않았었다는 것을. 휴거의 날은 카운트다운 시계와 함께 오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과 같은 평범한 날, 사람들이 일상에 빠져 아무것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때, 바로 그때 갑자기 모든 것이 변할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휴거가 일어날 것인가? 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데려감을 당할 것인가? 아니면 버려둠을 당할 것인가? 휴거 이후 남겨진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승리와 영광의 순간이 될 것이지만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혼란과 공포, 그리고 가슴 찢어지는 고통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깨달음은 한때 교회 의자에 앉아 찬양을 부르고 심지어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닥칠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종교는 있었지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는 없었습니다. 형식은 있었지만 살아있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알았지만 진정으로 그분께 자신의 삶을 내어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남겨졌습니다.
준비되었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휴거를 놓쳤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 참담한 공포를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일곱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말씀은 무신론자나 불신자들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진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가족은 산산조각나고 친구와 사랑하는 이들은 아무런 설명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거리는 사고의 잔해로 가득 차고 응급 서비스는 마비되며 병원은 아수라장이 되고 모든 도시가 공황에 빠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답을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미디어를 찾겠지만 아무도 진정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언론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위해 안간힘을 쓸 것입니다. 외계인의 대규모 납치, 지구 에너지 파동의 영향, 혹은 차원의 이동 같은 기이한 설명들이 난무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교회를 데려가셨다는 진실은 거짓과 혼란 속에 묻힐 것이고 슬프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 속임수를 믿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 정부들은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신속하게 움직일 것입니다. 계엄령이 선포되고 보호라는 명목하에 새로운 감시 시스템이 도입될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부재로 경제는 붕괴하고 군사력은 불안정해지며 전 지구적인 공포는 극에 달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공백의 순간 휴거가 남긴 이 거대한 진공 상태는 카리스마 넘치는 한 세계 지도자, 즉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질서를 회복하고 평화를 가져다 주겠다고 약속할 완벽한 무대를 마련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는 여러분을 두렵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은혜의 시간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아직 문을 닫지 않으셨습니다. 구원의 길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정하십시오. 종교적인 습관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십시오. 당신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분명히 하십시오. 회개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준비되어 있다면 그날은 우리에게 공포의 날이 아니라 가장 큰 기쁨과 영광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쁨의 소망 속에서 늘 깨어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